이 Pixlr Snippets tutorial에서는 Pixlr X에서 펜 도구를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겠습니다. 펜 도구는 도구 패널 내의 그리기 아이콘 아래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. 도구를 선택하면 펜 drop-down 메뉴, 3개의 슬라이더 및 컬러 선택기가 표시됩니다. 슬라이더와 색상을 개인적인 취향에 맞게 조정하세요. 이제 각 펜 유형을 사용해 보겠습니다. 일반 펜, 평행 펜, 스케치 펜, 털 펜, 추적 펜, 마지막으로 크레용입니다. 이제 펜 도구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았으니 Pixlr X로 창조적인 작업을 즐기세요.